네, 제가 <laughs> 기쁨으로 여기까지 왔어요. 그래서 지난주도 개봉역에서 전도 한 사람 했는데 30년 만에 처음으로 교회 나오신 분, 이번 주도 또 나오신대요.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나를 천사같이 보였대요. <laughs> 고백하더라고요. 그래서 식사도 사드리고 또 차비도 드리고, 요즘 제가 차비도 드릴 정도는 됐습니다. 차비도 없이 그냥 컬컬컬컬 하다가 하나님께서 네, 맛있는 것도 사드리고 또 차비도 드릴 수 있는 그런 환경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우리는 얼굴이 홍보지예요. 우리가 기쁨으로 하는 거 세상 사람들이 다 보고 있어요. 자녀들이요, 친척 친구 다 보고 있어요. 얼마나 하나 보자. 우리는요, 지치지 않고 진짜 끝까지 가야 돼요. 저는요, 예, 마지막 주자로 생각하면 네, 우리 선두 주자로 나가고 싶습니다. 아멘. 주님과 함께라면 못할 게 없더라고요. 지금도 알바 한 30분 하고, 네, 30분 해도 이거 줍니다. <laughs> 주님 그런 일을 주님이 주셨어요. 그리고 주님 일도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다 알아서 해주셔요. 우리는 사명자, 주님의 택한 사명자는 뭐냐? 기쁨을 하는 거예요. 끝까지 하는 거예요. 그러할지라도 사랑하느냐? 주님 음성 들었어요. 십몇 년 전에. 아멘. 그렇습니다. 그리고 내 밤에 철야에 기도할 때 그냥 내 몸에서 새카만 게 세 마리가 팍팍팍 총알처럼 빠져나가는 체험도 하고요. 버스 안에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진짜 와, 저에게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이다. 버스 안에서요, 사람 많은 데서 그런 음성도 들었어요. 그럴 때 주님 저를 꼬꾸라뜨려 주셨습니다. 엊그저께는 제가 돌보는 우리 집사님 가정의 심방 예배 갔어요. 1년 전에 만난 그 집사님인데 세상 일 열심히 하시는 분이었어요. 그리고 그냥 교회는 어쩌다 왔다 갔다. 저를 만났을 때는 열심히 다닌다 고백했는데 몇 달 만에 어머, 가고 싶었어요. 전화하고 싶었어요. 전화했더니 어머야, 너무 힘든데 죽고 싶었는데 감동을 주셨군요. 그게 성령님의 감동이에요. 어디 거기 가라 그런 게 아니고 아, 그 집사님이 생각이 나. 그래서 전화했어요. 그래서 빨리 와달라 해서 급하게 갔습니다. 그랬는데 사기를 1억 원 당했어요. 1억 원. 땅까지 다 날리고 진짜 모두 날리고 저한테 하나님이 보내주셨군요. 그래서 기도했더니 평안을 주셨고 예배 드렸더니 예, 주님 앞에 바로 서겠다고 고백했고 신학 공부하겠다고 다 잃고 나도. 근데 1억 원 잃은 것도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제가 뭐 그분 보면 또 혼나겠지만요, 주님 앞에 무릎 꿇으면요, 몇 억은 날려도요, 그거보다 더 값진 것, 구원에 주님 일 하는 거예요. 주님의 택한 사명자. 그리고 지금이야 손 들고 주님 나옵니다. 그리고 이번 주일날 네, 부활교회 오신다 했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주님께서요 여러분을 찾으십니다. 예배의 한 사람, 주인공 찾는 한 사람이요, 나예요. 여러분입니다. 조아라만이 아니에요. 저는요 예전에 큰 대형교회 다닐 때도요, 모세야 사무엘아 부를 때 저는 손을 들었어요. 제 스스로. 조아라가 네, 주님 부르셨습니다. 아멘 하고 저는 태극기 앞에서도 뭐 이렇게 하지만 주님 앞에 다짐했어요. 저는 이 세상에 태어난 저의 사명은 우울한 사람, 네, 힘들고 곤고한 사람, 주님께 한 사람이라도 이끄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맹세합니다. 그리고 저 스스로 네, 주님 앞에 맹세한 적도 있어요. 그리고 그 사명이 다하기까지 기쁨으로 룰룰랄랄랄라 네, 다니고 있습니다. 예수 생명 교회 주님께서 이끄셨습니다. 기뻐요, 기뻐요. 비가 오면 더 기뻐요. 저는 비가 오면요, 예, 그런 <laughs> 네, 날씨에 네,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걸렸어도 아무 걱정 없었습니다. 누구랑? 주님과 함께 룰룰랄라 하니까요, 어디든지 고난의 유익이라, 고난의 주님의 은혜를 배웠노라. 주님 말씀을 그냥 귀로 듣고 그냥 보기만 했는데 이제는 마음으로 깨닫고 그 말씀을 순종하고자, 죄를 짓지 않고자 지금도 노력하고 네, 그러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올해는요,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새벽 기도하고요, 40일 작정 기도 마치고 예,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잃어버린 우리 영혼들, 저는 10,000명 하나님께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늘 새벽에도 기도하고 왔습니다. 10,000명 주님께서 해주시면 못할 일 없습니다. 예, 제 영상을 보시는 분, 네, 1,000명, 10,000명 모이면요, 네, 몇십만 명도 주님께 이끄실 줄 믿습니다. 제 찬양을 통해서 한 사람이라도 우울한 자 깨어나면, 저는 그 입 딱 한 말씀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우리 사모님 찬양을 듣고 기운이 없었는데 일어났습니다. 우울했었는데 기쁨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문자도 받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것만 해도 좋게요. 네, 더 큰 걸 주님께서 바라지 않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잃어버린 양을 찾으면요, 주님께서 그것도 하셔요. 잃어버린 양이 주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영상을 통해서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가까운 교회 등록하시어 행복한 예수님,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 조하라처럼 행복한 삶을 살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